우리가 이제 보통 건강검진을 하시고 나면은 너무 자극적인 거 드시지 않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죽을 많이 드시게 되는데, 어, 죽을 드시더라도 그냥 보통 평범한 죽보다 이제 제철 재료를 좀 활용해서 간단하게 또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죽을 오늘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음, 네.
어, 새우살과 또 매생이를 넣어서 새우 매생이죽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보통 매생이 하면은 뭐 굴
굴 넣죠.
그쵸.
넣어서, 예, 국
어.
떡 넣거나 왜.
많이 끓이시는데, 그렇죠?
네.
예, 오늘은 이제 새우살, 간단하게 새우살을 넣고요. 또 굴은 또 호불호가 좀 있기도 하고, 또 손질하기가 새우가 또 굉장히 간단하고,
음.
음.
네, 한번 만들어두면은 또 어린아이까지 온 가족이 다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새우살과 매생이 이 두 가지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좀, 어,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일단 재료는 새우, 매생이, 또 불린 쌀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간은 이제 국간장, 또 참기름 넣고 이제 달달 볶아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우선 이 새우살.
냉동 새우 써도 괜찮을까요?
네네, 냉동실에 있는 새우살 넣으셔도 되고요.
어.
네.
아. 아, 불은 지금 살짝 켜둔 상황인 거죠?
네, 제가 지금 살짝 달궈놨어요.
어. 달궈둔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넣고.
네, 지금 아무것도 넣지 않았고요.
네.
쌀은 얼마나 불리면 좋을까요?
쌀이랑, 어, 쌀은 삼십 분 이상 불려주시고요.
어.
뭐 전날, 어, 불려놓으신 쌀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음. 네.
여기 참기름을 넣고 볶을 거예요.
아, 이게 참기름 향이구나. 저는 지금 여기 오자마자 이 향 때문에 막 미치겠어요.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미리 끓여놓았기 때문에 아마 이 스튜디오에 이 고소한 향이 또 많이 퍼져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이제 볶아주세요.
와. 네. 음.
어, 매생이는 좀 나중에 넣을 거라 처음에는 쌀이랑 새우 이렇게 넣고 참기름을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네.
혹시 쌀 불릴 시간이 없다면 찬밥 넣으면 안 돼요?
아, 찬밥으로 하셔도 되는데, <laughs> 어, 찬밥이랑 또 불린 쌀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또 확연히 달라요.
네.
아.
어. 예, 좀 이렇게 점성이 생기면서 훨씬 부드러운 게 또 직접 쌀을, 예, 불려서 하시는 게
어, 불린 쌀. 음.
네.
좋으니까요.
네.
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테두리에 충분히 기름이 둘러졌으면은 한 여섯 배 정도 물.
어.
어, 생수 넣으면 되죠.
네.
어. 여섯 배 정도.
네.
음.
물을 나중에 넣는구나.
네, 나중에 넣고, 어, 미리 간을 하지 마시고요. 물을 넣고 다 끓이신 다음에 마지막에 간을 하시는 게
네.
음.
좋고요.
음.
그리고 이때 이제 매생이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매생이를 넣고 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또 부피가 늘어나거든요.
네.
너무 많이 넣으시게 되면 또 요 양이 너무 시커멓게 돼가지고 좀 강할 수 있어요.
음.
이제 기호에 따라서 이제 적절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매생이는 이렇게 보면 양을 전혀 모르겠어요.
맞아요. 엄청 불어나요.
어. 미역국 예전에 처음 끓일 때도 막 이만큼 불듯이 매생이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렇죠. 예, 스무 배 이상. 네, 매생이는 이제 미역만큼 이게 부피가 불어나진 않지만 요즘에는 뭐 냉동으로 일 년 내내 구하실 수가 있으니까 좀 구매하셔가지고 보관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매생이 같은 경우에 이제 손질하는 걸 좀 어려워하시잖아요.
네. 음. 네.
어떻게 씻으면 좋을까. 물을 좀, 네, 듬뿍 좀 물을 담아 놓으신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떠내듯이 이물질을,
맞아요.
살살살살.
예, 위에 뜨는 이물질을 위에서
네.
음.
따라 버리시고 살살살 이렇게 떠가지고 체에 받쳐서 한 두세 번 정도 헹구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끓게 되면 그다음에 이제 간을 맞추면 되는 거죠?
네. 네, 이제 완벽하게 죽이 완성이 되면 드시기 직전에 넣으신다 생각을 하시고 간은 기호에 맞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매생이에도 약간의 짠맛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정해진 양을 간을 맞춰주시면은 좀 너무 짤 수가 있어요.
음. 네.
기호에 따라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만들 수 있는 매생이 새우죽입니다.
네.
선생님, 매생이가 요즘 제철 아닌가요?
맞습니다. 제철이죠. 또 면역력을 높여주고 유해 물질을 바깥으로 배출해주는 것이 바로 해조류잖아요. 이 특히 매생이 같은 경우는 간 건강과 혈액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술 드신 분들은 이후에 많이 드시잖아요.
음.
또 빈혈에도 도움을 주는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거 완벽한 식품이네요.
<laughs> 다만 이제 매생이는 성질이 조금 찬 편입니다. 그래서 설사를 많이 하시거나 속이 좀 냉하신 분들은 과하게 드시면 안 되겠고요.
와.
음. 매생이는 식이섬유가 많이 풍부해요. 그래서 속이 더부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소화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적정량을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야, 이거 <clears throat> 뜨끈하게 한 그릇 먹으면 정말 좋겠네.
어, 매생이하고 새우하고
너무 부드럽고 맛있는데요?
어,
오.
바다가, 바다가 내 입속에 들어와 있네.
맛있다.
음, 저도 매생이 얼려놓은 거 있거든요.
음.
이렇게 꼭 좀 해 먹어봐야 되겠어요.
네.
<laughs>
네.
한지민 선생님 괜찮죠?
음.
맛, 음, 음.
음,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아니, 맛있다. 여기, 여기다 집에 전복 있으면 여기다
아,
네.
전복 넣으면 진짜 맛있겠고.
뭐까지.
네, 전복도 잘 어울리죠.
야, 어, 저기는 화면에는 새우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여기는 그냥 살짝 딸려서
어.
네.
네, 들어가 있어요.
저렇게 몇 개 위에다가 놓으면 보기도 좋을 것
아, 여기 들어가 있어요?
네.
같아요.
토핑처럼 위에 얹으셔도 되고요.
아.
네.
아, 그래서 부드러운 와중에 새우살이 딱 씹히거든요.
아, 맞아.
네.
그 식감도 너무 좋네요.
네.
음.
<laughs>
근데 이렇게 금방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맛있게 돼요.
음.
매생이가 굉장히 깊고 또 바다의 그런 풍요로운 맛이 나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다른 죽을 끓일 때는 왜 육수로 죽을 끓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매생이는 정말 매생이 향이 풍부하기 때문에 뭐 별다른 그런 추가의 육수를 내지 않으셔도
음.
아, 아, 멸치 육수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이렇게만 해도 괜찮아요.
굉장히 깊은 맛이 납니다. 네네.
네. 그냥 생수 넣었는데 이 맛이 나는
음, 맛있다.
네.
거니까 와, 맛있습니다.
학력평가 성적 유출입니다. 경기도교육청 주관으로 이 지난해 십일월 실시됐던 이 전국연합 학력평가에 응시했던 학생들의 성적표가 민간에 유출이 돼서요, 경찰의 수사에 착수했다라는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에 따르면 이 지난 십구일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한 네티즌이 도교육청 서버를 해킹한 끝에 지난해 십일월 이 도교육청 주관으로 실시된 고의 학력평가 성적을 확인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요. 이후에 한 암호화 메신저 앱을 통해서 이 학년 개인 성적표 전체라는 파일이 유포가 됐습니다.
이 유포된 파일에는 시험을 본 학생들의 성적, 학교, 이름, 성별 등의 많은 개인정보가 담겨 있었, 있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학부모들은 한창 멘탈 관리를 해야 될 고삼 학생들인데 아이들이 입는 상처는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냐라며 힘든 심경을 토로했고요. 이 학생들 또한 나를 잘 아는 사람이 내 성적을 알까 봐, 확인했을까 봐 두렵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야말로 강제 성적 공개입니다. 학생들의 충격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피해를 입은 거예요?
이번에 유출된 개인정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난해 십일월 이 경기도 교육청에서 주관했던 이 학력평가 시험으로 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을 대상으로 치러진 그런 시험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유출된 개인정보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의 약 이십칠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건데요.
어, 네.
네. 서울경찰청으로부터 사건을 넘겨받은 이 경기남부청 사이버범죄수사대는 해킹을 통해 유출됐을 가능성과 이 내부 관계자가 몰래 누군가에게 전달했을 가능성 등을 염두에 두고 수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에 한 커뮤니티의 네티즌이 내가 해킹했다.
음. 네.
예, 그리고 내가 공개했다. 이러, 이러니까 수사는 뭐 급물살을 탈 수 있을 것 같고.
어. 네.
이렇게 밝힌 거 보면 자기 해킹 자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해킹 실력이 이렇게 대단하다.
이 정도다. 음.
근데 이십칠만 명이 피해를 봤으니 이 개인정보가 유출이 됐고 고삼 학생이니, 야, 이게 참 문제네요, 문제.
음.
예, 이게 철저하게 또 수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겠습니다.
음.
한 구호대 올린 감사 영상입니다. 이 튀르키예 그리고 시리아 강진으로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 현장에 수색 구조 활동을 벌였던 대한민국 이 긴급 해외 긴급 구호대 일진이 이 튀르키예 국민들의 감사, 한국어 감사 영상에 눈시울을 붉혔다라는 소식입니다. 어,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구 일 이 튀르키예 국영방송 티알티는 대한민국 해외 긴급 구호대 일진이 귀환을 위해서 탑승한 비행기 내에서 튀르키예인 열 명이 깜짝 감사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이들은 각자 준비한 한국말로 우리나라가 가장 도움이 필요할 때 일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대한민국 구조대가 왔다.
이 힘든 시기에 우리나라에 도움 주신 대한민국 국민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기억할 거라고 전달하고 싶습니다.
뛰어난 구조견과 함께 대한민국의 구호대원께서는 목숨을 걸고, 걸고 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애써주셨다. 어, 또한 힘든 시기에 우리나라에 도움을 주신 대한민국 국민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기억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고요. 또 한국과 튀르키예는 형제의 나라다. 좋은 날 다시 만나길 바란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 튀르키예인들의 감사 영상에 이 대원들은 끝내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네, 저도 어제 영상을 봤는데 보면서 마음이 뭔가 짠해지더라고요.
네.
어, 일진의 바톤을 이어받은 구조대 이진도 현지에서 지금 활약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진 같은 경우에는요, 의료팀 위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난 십칠 일 현장에 도착해서 계속해서 구호활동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수색 구조 인력 중심의 백십팔 명 규모였던 일 진과는 달리 이 진 같은 경우에는 의료팀의 비중이 높아졌고요. 민간도 함께한다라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구호대 이 진의 현지 파견 기간은 최장 칠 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만 현재 상황, 현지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구호대 이 진의 주요 임무 같은 경우에는 이재민 구호, 긴급복구, 장기 재건복구 등과 관련해서 이 튀르키예 측과 협의를 해서 이 필요한 수요 등 지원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건데요. 이 의료팀도 현지에서 직접적인 의료 활동이 아니라 이 튀르키 측의 정확한 의료 수요를 파악하는 것이 주된 임무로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